대한민국 건설기술 발전의 원동력. 건설 분야 기초 원천 기술과 실용기술의 산실, 한국건설기술연구원. 구조 분야 실증 연구의 중심에 구조실험동이 있습니다. 한국건설기술연구원에서는 친환경적이고 안전하고 경제적인 구조물의 설계 및 개발, 그리고 구조물의 유지관리와 관련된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구조실험동은 한국건설기술연구원의 핵심 실험시설 중 하나로서 신재료 또는 새로운 이론으로 설계한 구조물이나 기존 구조물의 성능과 안전성을 검증하는 데 활용되고 있습니다. 구조실험동에서는 교량, 건축물, 해양 항만, 에너지 시설 등 대형 구조물을 실제 환경과 유사한 조건으로 실험할 수 있으며, 실험으로 검증된 기술은 대한민국 건설 산업의 미래를 책임질 미래 선도형 건설 기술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구조실험동은 1995년에 건립이 착수되었으며 2000년에 주요 실험 장비가 설치되어 대형 구조 실험을 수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뒤 100톤, 200톤 규모의 만능 시험기가 추가로 설치되었습니다. 현재는 연간 약 10건의 대형 구조 실험이 수행되고 있습니다. 실험동의 내부 면적은 길이가 54m, 폭이 18m로서 농구장 2개 정도 크기입니다. 실험동에서 실험이 가능한 구조물의 최대 크기는 길이 50m까지, 높이는 8m까지 가능합니다. 주요 시설로 최대 1000톤의 하중을 지지할 수 있는 실험동 바닥과 수평 방향 최대 500톤의 하중을 지지할 수 있는 5층 건물 높이의 반력벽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교량과 같은 대형 구조물에 대한 실험이 가능합니다. 로딩 프레임은 다양한 실험에 활용할 수 있도록 조립식 구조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만능 시험기인 UTM은 유압으로 작동되어 최대 200톤까지 힘을 줄 수 있습니다. 만능 시험기는 주로 길이 10m 이하의 구조물에 대하여 각종 실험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조물의 실험에 필요한 힘을 제공하는 장비로 액추에이터가 있습니다. 이 액추에이터는 유압으로 작동되고 있고 실험의 성격에 따라 반력벽, 로딩 프레임, UTM 등에 설치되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전체 실험 과정을 통제하고 다양한 실험 조건에 대응하기 위한 컨트롤 룸이 있고, 여러 실험을 동시에 가능하도록 유압력을 제공하는 유압 펌프, 구조물의 정확한 특성을 파악하기 위해 초당 1000포인트 스캐닝이 가능한 데이터 로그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구조실험동에서 수행되는 대표적인 실험은 크게 정적 실험, 동적 실험, 그리고 피로 실험이 있습니다. 정적 실험은 구조물에 아주 서서히 가해지는 힘에 대해서 견딜 수 있는 성능을 평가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동적 실험은 지진이나 충돌 등과 같이 짧은 순간에 매우 빠르게 작용하는 힘에 대하여 구조물의 성능을 평가하는 실험입니다. 피로 실험은 차량 하중에 의한 진동과 같이 반복적으로 작용하는 힘이 오랜 기간 동안 작용하는 경우에 구조물에 누적되는 손상을 평가하기 위해서 수행됩니다. 구조물의 수명은 일반적으로 100년 이상이므로 피로 실험에서는 반복 하중을 아주 빠른 속도로 200만 회 정도 가력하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구조실험동은 강재, 콘크리트, 강콘크리트 합성 구조물, 복합소재 구조물 등 새로운 재료나 이론으로 설계된 구조물의 실증 실험을 통해서 구조 분야 기초 원천 기술을 개발하는 데 활용되었습니다. 또한 대형 실험시설이 없는 중소기업이나 대학교에서 요청하는 단순 의뢰 실험 연구도 수행하여 대한민국 건설산업 발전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